8월 10일 열린 러스트 서버 팀원들도 모이고
확실하게 일할게요. 혹시 노예 찾으신 건가요? 저 팀이 아니라?
사양님까지 합류.
나 진짜 큰 거 한 건 했어.
그리고 총을 얻게 되는데.
나 이거 파밍해 왔어.
오케이, 기대하고 있을게. 오! 대박! 머싸야, 우리 NPC 잡으러 파밍 갈래?
오, 권총만, 올.
어라?
내가 말 두 마리를 데리고 왔다.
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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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너
초대, 팀 초대했어, 팀 초대.
안녕.
안녕.
팀 초대했어.
핑민아, 스크랩 있니?
아, 안녕.
아, 자, 됐다.
일단 우리 집에 오려면
이제 나가서 놀아, 알아서.
어,
그 돈을 내야 돼. 이 세상에 공짜는 없잖니?
나 말 두 마리를 갖고 왔어. 얘는 테리우스고 얘는 루비너스야.
그 말로 <laughs> 아니, 너 두 마리 어떻게 갖고 왔어?
나 한 마리 타다가 달리다가 던진 다음 다시 타서 던진 다음 다시 타서 던지면서 왔어.
<laughs> 잘했어.
자동 마이크를 어디서 끄지?
안 돼.
아.
빨리 와.
음.
짜잔.
짜잔.
어, 말 또 있어.
다들 이제 조심. 나 먼저 안 갈래.
아,
여기서부터 진짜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두 마리 있다 그랬거든?
<laughs> 나 무서워.
우리가 만약에 사라지면 알아서 와야 돼, 못 사?
여기야. 바로 앞에 있다.
어어어!
아, 좀 설레면 어때?
이거 지금 맵 누르면은 지하철 지도 나와요.
오, 뭐야?
G, G. G 눌러보세요.
바뀌었어. 아니, 이게 어떻게 러스트지?
이거 열차 있나? 확인해보고.
열차 있는 거 같은데 지금 outpost 저 왼쪽에 저거 있는 거 아니야?
이쪽에, 왼쪽 오른쪽에 이 구석탱이에 열차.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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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열차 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응, 여기 아무것도 없다. NPC가 없는데?
지금 누가 싸우는 거야?
저기 앞에 있어, NPC가.
우리
사다리?
어, 멋있어.
미니맵에 보일걸 좀 있으면?
일단 절로 갈까?
그래.
거기 있어?
저 화살 하나 쏜 거.
내가 갈게.
나 왔는데 열차가 떠났어.
<laughs> 다시 뒤로 가?
슝.
들어가야지. 떠났어.
떠났어?
야, 떠났어.
다음 열차 타야 돼.
우리 가는 중이야. 기다려봤자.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아.
아, 두근두근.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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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어머!
형 뒤졌어?
헐.
형 뭐야?
죽었어?
죽었어.
뒤졌는데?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안 돼! 내가 사람을 쳤어!
형.
어,
헐.
응?
앞에 하나 더 와요?
아씨.
아야. 나 죽었어!
어!
헐!
아이고.
톰슨에 맞아버렸는데?
안 돼! 내가 사양이 죽였어.
시체 찾았어.
어? 아.
그거야.
은혜 시체인가?
그거야. 우리 고양이야.
그거 내 시체다.
맞아, 총 있어.
총도 있고, 곡괭이도 있고, 먹을 것도
오!
오케이.
있고.
야, 알찬 거 봐.
우선
우선은 진짜로 목숨 빼고 다 있어, 여기. <laughs> 은혜 목숨 빼고.
우리 이제 올라가자. 다른 친구들 기다려.
올라가자.
머사 총은 안 찾아?
하네.
그니까, 나 근데 요즘 내 방에서 자, 그냥 의자에서.
디코 봐라.
<gasps> 우와! 자이님 이거 봐.
안 돼!
우리 여기 옆에다가 나 그려달라고 할래.
돌아왔구나. 보고 싶었어. 나 얼마나 힘들고 외로웠는지 몰라.
<gasps> 음메, 고생했어.
<laughs>
너의 곡괭이 내가 잘 챙겨왔어.
우리
이 소중한
어.
고마워.
곡괭이.
그 여기 고차비 찾아온 원시인 두 마리가 있거든 여기?
<laughs> 이뻐 왔구나. 나 가는 중.
아구이뽀랑 코아가 우우 하면서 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
<laughs> 나 금방 간다고.
물, 그 냉수 한 사발 줘.
몰라 한 대 치니까 막 비명 지르면서 빙글빙글 도는데?
나 금방 간다고 원시어로 좀 말해줘.
누나 원시인들이 와가지고 뭐라 시비 걸면서
어. 어.
이뽀야!
무빙 무빙 뭐야?
이뻐 죽었다. 이뻐 죽었다.
죽여버려. 안 되겠다.
이뽀!
현대 문물의 힘을 보여줘.
어? 이뽀 죽었다.
아구이뽀는 죽어버렸어. 네 친구야?
어, 내 친구야.
그 네 친구가 무빙 무빙 이지랄 하면서 뭐
정답.
원신 거기 있어 아직도?
맞춰보라는 것 같길래 맞춰서 죽여버렸어.
근데
미안.
안 돼,
죽었어, 한 명은.
그
아이고.
이뽀야.
내가 좋은 곳에 묻어줄게.
안 돼, 이뽀야. 안 돼, 그거 부수면. 아이고, 우리 이뽀 가방됐는데?
원신이 있다면서. 여기 원신 어디 있어? 원신.
이뽀!
뭐야? 아이고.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그 핑맨 형.
야 여기 무덤. 어.
얘가 오기에서 뛰어와야 되는데 D14에 있대.
아 데려갈게. <laughs>
원신 벌써 죽었네.
형이 데려다 줘. 나는
D14? D14? 우리 마구간이 있어?
이뻐 왔당.
이뽀야!
와 나보고 이쁘다.
이뻐 왔당.
안녕하세요. 어떻게 내려요 이거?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눌러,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이뽀야, 여기 니꺼 시체 있어.
아!
일로와.
그러니까 깝치지 마 이 새끼야.
아니!
감사합니다 림브님.
아니 왜 무고한 원시 부족을 죽이냐고 앞에서 물어보기만 했는데.
네가 이 새끼야 쏴보라는 식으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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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했잖아.
근데 대체 <laughs> 그거 했다고 대가리 쏴버리면
너 만약에 내가 못 맞췄으면 못 맞췄죠 비응신
아니야, 나 안 먹었어.
어떡하냐고.
비응신 이거 했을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아니죠?
또 해봐 이 새끼야. 또 해봐.
아니 또 쏠라! 또 쏠라!
또 무빙 해봐 이 새끼야.
또 쏠라! 아, 또 쏠라 그래 여기 있어봐!
<laughs> 뭐라는 거야?
야, 이뽀야, 팀 초대했는데 이거 받아봐라.
어! 와, 드디어 우리 됐다.
오, 팀.
얘들아, 너네
어?
어?
저기 누가 집 짓고 있는 거 보이지? 여기 저기 누가 집
어.
아?
짓고 있지? 거기에 더 이만큼 간격으로 더 왼쪽으로 가서 집 지어놔.
집 어떻게 짓냐? 이뽀 아냐?
아? 뭘?
짓는 법.
내가 그러면 얘들아, 나무를 캐올래?
얘네 생뉴비야 나 같은.
내가 집을 대충 하나 지어줄게. 알았지?
이걸로 캐면 되냐?
나무를 그걸로 캐면 돼. <laughs> 미친놈들아.
이뽀야, 저기 뒤에 나무 있다. 캐러 가자.
<laughs> 개웃기네.
개가정!
데려가자, 데려가자.
일단은 파밍을 해서 고품금을 많이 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전기도구 할 거면?
전기?
아,
아, 우리 전기 하기로 했지?
근데 그거 하려면 스위치 하나당 고품금 2개씩 들어가서 아마 한 30개는 있어야 될 듯?
<gasps> 고품질 금속 여기 88개 있는데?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여기, 그럼 내 집 쓸래?
어! 나 한 층 줄래?
응, 나 이거 한 4층, 3층, 아니, 4, 5층 쌓을 생각인데?
와, 좋아.
오.
그럼 나 한 층만 줘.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네.
난 무슨 일을 하면 되지?
너는
동기부여.
근데 반차구나.
한 30초만 기다리면 돼.
계단도 사이드로 빼도 돼.
10초만 기다려. 이리 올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싸.
이렇게 놓고 그냥 가운데 막고 앉혀야 되지 않을까?
감자 씨앗이구나, 얘가.
이렇게 앉혀야 되나? 이렇게 놓고 아마 가운데 앉히고
아, 이거 방해되는데?
아,
여기다가 문 이렇게 놓을 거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양쪽에서 이렇게 앉아서 보게끔 할 거거든, 이렇게.
바리게이트 얘기하는 거죠?
아, 응, 응, 응.
그리고 버튼 놓고 여기를.